오늘 오전 인천공항을 출발해 필리핀으로 갈 예정이던 항공기가 출발 직전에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추석 연휴를 맞아 해외여행에 나선 사람들은 대체 항공편이 마련될 때까지 12시간을 허비해야 했습니다. 김해공항에선 한 주민이 날린 드론 때문에 항공기 운항이 17분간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김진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늘 오전 인천국제공항, 승객들이 항공사 직원을 둘러싸고 항의합니다.
저희 항공사 연락처 그러면 드릴게요.
오늘 아침 8시 반 인천에서 필리핀 세부로 떠날 예정이던 필리핀항공 여객기가 출발 직전 갑자기 결항됐습니다. 항공사가 항공기를 정비해야 한다며 출발해야 할 시간에 승객들에게 운항 취소 사실을 통보한 겁니다.
형제들끼리 진짜 처음으로 같이 해외여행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휴 황금 시간을 잃어버린 그 시간이 제일 아깝고.
필리핀 항공은 오늘 출발하는 다른 직항편이 없다며 탑승객 190여 명에게 대체 항공편이 편성될 때까지 기다리거나 환불해주겠다고만 안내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붙였다가 마지막에 다시 하는 걸로 지금 했어가지고.
필리핀 항공은 오후 늦게서야 대체 항공편을 마련했고 승객들은 예정보다 12시간이나 늦은 오늘 밤 8시 25분 항공기로 겨우 출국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엔 베트남 다낭에서 인천으로 올 예정이었던 제주항공 여객기가 기체 결함으로 현지에서 13시간 넘게 출발이 지연됐습니다. 김해국제공항에선 오늘 오전 항공기 운항이 17분 동안 중단됐습니다. 공항에서 1km 정도 떨어진 농지에서 허가받지 않고 비행 중인 드론 한 대가 감지 장비에 탐지된 겁니다. 경찰이 출동해 드론 비행을 멈출 때까지 국내선 5편과 국제선 3편 등 모두 8편의 출발과 도착이 중단됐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50대 남성 A씨가 새로 산 드론을 아들과 함께 시험 삼아 날렸던 걸로 파악됐습니다.
김해공항 반경 9.3km까지는 드론 비행 금지 구역으로 설정되어 있어서 드론을 이용하시면 안 됩니다.
경찰은 A씨가 항공안전법을 위반했다고 보고 부산지방항공청에 과태료 처분 의견을 통보했습니다. SBS 김진우입니다.